이번에 테슬라에서 자동차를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투자 리스크가 확실하게 감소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투자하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정말 많이 묻고 싶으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알려줘 금융 시청자 여러분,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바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11월 초부터 비트코인 광풍이 오고 있다, 비트코인에 투자하셔야 한다, 이렇게 영상까지 찍어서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죠. 그 당시에 비트코인이 1,800만 원이었거든요. 그리고는 영상을 올린 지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때가 2,500만 원을 넘어서서 지금은 5천만 원을 넘어갔어요. 게다가 이 비트코인으로만 봤을 때 몇 배가 오른 거고, 에이다, 퀀텀 등의 암호화폐들은 3배에서 5배 그 이상도 오른 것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무엇을 투자하고 무엇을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것이니까 꼭 정보를 잘 챙기셔서 더욱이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오르고 오르다가 또 한 번 큰 파장으로 시세가 급등한 적이 있었어요. 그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지지자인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말 때문이었는데요. 요즘 꽤나 핫한 소셜 오디오 앱이 하나 있죠. 바로 클럽하우스에서 한 말 때문입니다. 현 시점에서 비트코인은 좋은 것이며 나는 비트코인 지지자다. 분명한 건 최소한 8년 전에 샀어야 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마 8년 전에 샀어야 한다라고 한 이유는 이분께서는 투자 수익을 더 크게 하는 것이 아닌 비트코인을 선점하고 매수해서 꽤나 큰 사업을 일으킬 생각을 하셨을 터다 보니 이렇게 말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테슬라 CEO 머스크는 아들을 위해 도지코인을 샀다라고 말하면서 도지코인은 단기간에 16%나 상승하기도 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테슬라는 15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테슬라 모델 Y 등의 전기차를 비트코인을 받고 팔겠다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비트코인, 즉 암호화폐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불안해하던 것은 이것을 나중에 어디다가 쓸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간편결제 회사들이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하면서 그 의문점이 점점 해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테슬라에서 자동차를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투자 리스크가 확실하게 감소가 되었거든요. 이는 이전에 스타벅스를 암호화폐로 살 수 있다라는 정도의 파급 효과가 아닌 완전히 투자의 판도를 바꿔놓은 기준점이 돼버린 거죠. 게다가 트위터 CEO 잭 도시는 약 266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하겠다고 밝혔고, 미국 플로리다주의 마이애미에서는 공무원의 급여를 비트코인으로 지급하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으로 세금을 납부하는 것도 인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점점 비트코인의 활용도가 늘어나면서 이전에 사용할 곳이 마땅치 않아 주로 마약거래, 도박, 돈세탁 등 거래의 익명성만을 이용한 음성거래에만 이용되어 왔던 비트코인이 완전히 활용 가치가 있는 가상자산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렇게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조금 무섭기도 하고 불안해서 시작도 하지 못하셨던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최대한 전재산을 끌어다가 투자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러시죠? 그러나 이 영상은 시청자분들께서 비트코인에 당장 투자하시길 바라며 찍은 영상은 아닙니다. 이처럼 미리 알고 배워두면 돈을 몇 배로도 증식시킬 수 있는 기회가 현대에서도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카카오 주식을 10년 전에 사두었더라면, 부모님이 삼성전자 주식을 사두셨더라면 아마 그때의 부모님도 10년 전에 저도 지금처럼 비트코인을 섣불리 사모으지 못하는 상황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투자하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정말 많이 묻고 싶으실 텐데요. 11월에는 제가 확실하게 투자하라고 했지만 지금은 이전보다 더욱 투자에 유의하셔야 된다고 미리 당부드리고 싶어요. 주식을 위험자산이라고 부르곤 하죠. 지금 이 비트코인을 초위험자산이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 투자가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일단 주식과 다르게 1년 365일 24시간 내내 장이 열려 있어요. 사람은 잠을 자야 하고 직장인분들은 출근을 하셔야 되는데 갑작스럽게 내가 투자한 암호화폐의 시세가 급락한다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래서 시도 때도 없이 투자 어플을 들어가시는 경우도 있고, 정말 불행하게도 큰 돈을 투자하자마자 5%, 10% 넘어서는 20%까지 급락하는 경우도 가끔씩 있다 보니까 언제 어느 시점에서 얼만큼 투자하라고 말씀드리기가 주식보다는 몇 배나 어렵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1억이 된다고 한들 얼마나 큰 조정이 당장 오늘 닥칠지, 5천만 원이던 비트코인이 3천만 원이 되었다가 1억이 될지 아니면 몇 년 후에 1억이 될지는 전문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상이 빠르게 바뀌어 나가면서 일확천금의 기회나 성공의 기회가 주변을 잘 둘러보고 금융을 가까이 하다 보면 꽤나 많이 일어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알려줘 금융 시청자 여러분은 저희 채널을 꼭 자주 찾아오셔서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저희 영상뿐만 아니라 뉴스들도 꼭 챙겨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큰 돈도 벌고 재산도 안전하게 지키실 수 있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과 바라는 점, 주제 등을 자유롭게 요청해 주시면 검토를 통해서 채널을 운영하는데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챙겨주시고, 저는 다음번에는 더욱더 돈이 되고 알찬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